안녕하세요. empz.net 운영자 히데토입니다. 매주 월요일 연금술 9렙 10렙 오픈하는 컨텐츠를 지금 두 번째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또 어떤 각템들이 나올까요? 알칸샤드는 200개, 300개쯤 있고, 자, 9레벨 오픈해 보겠습니다. 잠깐. 9레벨은 아시다시피 삼각템을 삼각템으로 바꾸는데 5%의 확률로 사각템을 뽑는 거라 확률이 아주 적습니다. 10렙. 망원경이나 다트나 그쪽에 나왔으면 좋겠는데, 물량은 제가 최근에 6개를 모아서 아토모스 각성하고 다시 3개를 모았습니다. 이상하게 잘 모이네요. 타바드가 8개 있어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타바드를 또 각성 제물로 태우겠습니다. 9렙에서 아직까지 사각템이 안 나왔네요. 변환. 마지막 알칸샤드 2000개 두 번 조합해 보겠습니다. 저번 주에 사각템 하나 나왔었거든요. 성전사가 지금 필요하니까 성전사 엠블렘 바꾸겠습니다. 마지막 한 번 더. 이번 주는 사각템 운이 없네요. 다 많이 있으니까 마법사 엠블렘으로 바뀌겠습니다. 그 번외로 그냥 재미삼아 제가 보유한 영웅 한번 팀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팀 총 9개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요. 팀 1은 그냥 자동 돌릴 때 8-7이나 9-1 자동 돌릴 때 그 전체 광역 3마리 이상 광역을 쓰고 마나는 다 빠름 그런 애들로 유지하고 있고요. 팀 2는 전쟁 방대기입니다. 그리고 팀 3은 얘는 지금 제가 레벨업 하고 있는 애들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. 이렇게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레벨업을 하고 있는 영웅들을 이렇게 흩어져 있으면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그 팀으로 모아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.
팀 4는 타이탄. 지금 신성탄이라서 보라 덱으로 해놨고, 팀 5는 이거는 이제 평소에 일반 방덱. 재미삼아 그냥 의상 캐릭터만 이제 모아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그냥 해봤고요. 지던 이기던 간에 상관없으니까요. 팀 6은 이제 빨강 노모, 모노. <laughs> 이제 수호자콩 지금 이제 육성 중이라서 빨리 컸으면 좋겠네요. 신성 모노고, 보라 모노, 파랑 모노, 녹색 모노. 팀 10개군요. 예, 10개 이렇게 구성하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